자, 오늘은 주택임대차 표준계약서 쓰는 법에 대해 알아볼까? 그냥 내가 대충 써볼게. 아, 대략 이렇게 작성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형은 임차계약서, 전세계약서, 임대계약서, 매매계약서, 분양계약서 다 써봤어. 우리 가족들이 형만 시켜. 뭐만 있으면 나보고 다 쓰래. 가족들이 날 더 착취하는 것 같아. 자, 원룸 임대차 계약서는 먼저 임차주택에 대한 표시를 적어. 요렇게 적으면 일단 끝. 그 다음 계약 내용을 적는데 웬만한 계약서에는 표준화된 양식이 있어. 그냥 그거 따르면 돼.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적으면 돼. 자, 그리고 특약사항을 적는데 특약은 중개사님 의견에 따르는 것이 속편해. 중개사님이 특약 한두 번 해본 사람이 아닐 거야. 각 임차 건물의 특이사항은 중개사님이 더 잘 아니까 중개사님에게 부탁하고, 다만 이거는 꼭 넣도록 해. 임대차 주택 담보권 설정 관련해서 반드시 임차인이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 또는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받은 날로부터 이틀 후에 담보권 설정 가능하다는 특약. 요즘 이것 때문에 말 많아. 왜 그런지 궁금해도 그냥 이건 특약에 꼭 넣어달라고 해. 에이, 여기 집주인은 안 그래요. 이런 말 믿지 마. 어른들 세계는 냉정해. 무조건 넣어달라고 해야 돼. 특약 다 쓰면 임대인과 임차인 정보 기재하고 각 서명 날인하면 돼. 그럼 기본적인 임대차 계약 작성이 끝나는 거야. 참 쉽지? 이거 외에 나머지 부가적인 내용은 나중에 또 형이 설명해 줄게. 아, 혹시 잘 모르겠으면 형이 카페도 하거든? 여기 주소 띄워줄게. 너네 코 묻은 돈 안 받으니까 여기 와서 다 물어봐. 다 알려줄게. 그럼 오늘도 파이팅! 안녕!